안녕하십니까. 강척 수술 없이 100년가는 강한 허리 만들기 저자 임재진 원장입니다. 흔들어야 산다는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디스크, 협착증, 척추질환, 그리고 관절질환, 특히 척추의 디스크는 척추질환에 있어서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디스크의 역할은 충격을 완화해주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관절로서의 척추는 세 개의 관절로 후관절이 두 개 있고 척추로 이루어지는 디스크로 인한 관절, 세 관절로 이루어지는데 그 중추적인 역할을 디스크가, 그리고 본드 역할을 합니다. 위에 뼈와 아래 뼈를 연결해서 떨어지지 않고 활동을 하면서도 강하게, 우리가 감자탕을 먹을 때 이렇게 쪼개지어서 이렇게 하려고 그럴 때, 그 뼈와 뼈를 연결하고 있는 추간판, 추간판이 연약해지고 퇴행화된다 그러면은 뼈와 뼈 사이가 안정성을 잃어서 흔들흔들합니다. 그때 이제 시행하는 수술이 이제 나사를 박아서, 어떤 경우는 아래 위로 나사를 20개씩 박아서 아주 사다리처럼 세워서 자기 뼈는 거의 유명무실하고 그 의지에서 살아가게 되는, 물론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만은 조금만 더 대비해서 유비무환이라고, 젊을 때부터 조금만 관리한다면 그런 수술은 안 해도 우리는 충분히 튼튼한 관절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추간판은 어떻게? 혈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흔들어 줘야 됩니다. 자꾸 흔들어주고, 할머니들이 이렇게 좀 춤추고 흔드시는 거 참 보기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디스크에 잘 될 수 있도록. 그러려면 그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를 또 부드럽고 자꾸 운동을 해서 강하게 해주고, 뼈와 디스크, 근육과 디스크. 이 한방치료는 그것을 살리는 데 집중되어 있습니다. 매선치료, 한방약물치료, 근육과 인대, 디스크를 강화시키는 그런 한방치료와 또 본인의 생활을 통해서 잘 관리해 가신다면 약해진 관절을 강화시키면서 수술 없이 100년간은 강한 허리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수술 없이 100년간은 강한 허리 만들기. 감사합니다.